표면 차수벽 댐 FRD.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운 fill dam 중 Faced Rock Fill Dam, 즉 표면 차수벽 fill dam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줄임말로 FRD라고도 불리는 이 댐은 다음의 그림과 같은 형상을 하고 있는데, 우선 부위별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 먼저 이 불투수존은 차수벽의 누수 발생 시 유입되는 물의 누수 차단 효과를 높이기 위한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부분이고, 차수벽은 충분한 강도와 지수성을 가져야 하는 부분으로 FRD 시공에 있어서 제일 유의해야 하는 부분이야. 또 이 차수벽의 재료에 따라 FRD는 concrete faced rockfill dam인 CFRD, asphaltic faced rockfill dam인 AFRD, steel membrane faced rockfill dam인 SFRD로 나뉜다는 것도 참고로 숙지하고 가자. 그리고 plinth는 차수벽과 댐의 기초를 수밀 상태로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부분으로, 이 plinth의 기초 지반은 대부분 신선한 암반이어야 하고, 차수벽 지지존은 차수벽을 직접 지지하고 있는 존으로 반투수성 벽을 형성하므로 차수벽의 누수를 댐체의 손상 없이 안전하게 통과시키는 부분이지. 그리고 이 transition zone은 차수벽 지지존의 재료가 암석 재료에 공극 속에 쉽게 들어가지 않도록 공극의 크기를 제한하는 곳이며, 나머지 암축조존은 수압과 댐의 자중에 대해 차수벽을 균등하게 지지하기 위한 부분이라고 알아두자. 이 FRD 표면 차수벽 댐의 장점으로는 시공 속도가 빨라서 공기가 짧고 공사비가 비교적 저렴하며 시공 중 기상의 영향이 적다는 점을 들 수 있고, 단점은 표면 차수벽이 손상되기 쉬워서 타 형식의 댐에 비해 누수량이 많다는 부분이 되겠어. 다음으로 FRD 시공 시 항목별 유의사항에 대해 정리해보자면, 댐의 기초 처리 시에는 침하나 누수에 의한 세굴 및 piping 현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결함이 있을 시 콘크리트 채우기, grouting으로 보강을 해야 돼. 또 차수벽 시공은 주로 slip form에 의해 타설을 하게 되는데, 시공 후 누수가 발생하지 않도록 콘크리트 품질을 확보해야 하고, 콘크리트 성형성, 타설 속도, 내구성, 수밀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배합 설계를 실시해야 하며, 암석 축조 부분 시공 시에는 축조 재료의 입도 조건을 설계대로 준수하고 사전에 축조 단계별 안정성을 계산 및 검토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보자. 마지막으로 FRD의 주요 계측 관리 항목에 대해서 알아볼까? 먼저 변위계를 사용하여 표면 차수벽의 변형을 체크해야 하고, 경사계, 침하계, 변위계를 사용하여 댐체의 변위를 체크해야 하며 토압계와 간극 수압계를 사용하여 댐체 내 응력과 기초 암반의 간극 수압을 계측해야 하고 댐체 주변에 지하수위계를 설치하여 댐 양안부 지하수위를 관찰함으로 누수량을 계측해야 한다는 것을 알아두자. 그럼 오늘은 이만 끝!